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83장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잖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입니다. 18절 우리 한 절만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아멘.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근본의 문제를 아는 것은 참 하나님의 큰 은혜죠. 이 땅의 문제가 뭔지 아는 것은 우리가 창세기 3장 사건을 알았잖아요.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지. 창세기 3장 사건, 하나님 떠난 사건이죠. 원죄 사건, 사단에게 속은 사건이죠. <clears throat> 또 창세기 6장에는 또 네피림 사건이 또 발생을 합니다. 또 11장에는 또 바벨탑 사건이 발생하고요. 그래 사람들은 이제 우상, 종교, 미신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결국은 개인적으로 6가지 운명에 걸려서 죽어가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신 것입니다. 그게 갈보리산 사건입니다. 제자들을 감람산에 불러서 미션을 주지요. 그러면서 먼저 힘을 얻도록 이렇게 하십니다. 그 제자들이 그 언약 잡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복음운동이 이렇게 시작되고 영적 추수가 시작된 거지요. 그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게 되었고 또 우리가 그 전도자의 여정을 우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한 거지요. 여호와의 구원이 우리에게 짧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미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시고 또 이 복음을 또 증거하는 또 이 여정 속에 또 저희들을, 저와 여러분을 또 이렇게 두셨고요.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러나 우리는 여정이죠. 또 우리는 또 여정을 가야 됩니다. 거기에 묶여 있을 시간이 없지요. 많은 이런 병들이 있고 또 시급하겠지만은 가장 시급한 병은 영적인 병이잖아요. 가장 사단의 속임수죠. 수십 년 교회를 다녀도 이런 영적인 역사들을 믿지 못하지요. 뭐 신학교 교수가 뭐 천사 얘기를 물을 정도니까 그게 이제 자유주의 신학이죠. 성경을 안 믿는 거지요. 성경대로 안 믿고 인위적으로 해석을 하고 자기의 입맛에 맞게끔 해석을 하는 거죠. 성경을 인간적으로 다 풀어버린 거죠. 영적 사실을 전혀 모르는 거죠. 복음이 굳이 필요가 없지요. 물 위를 걷는 것도 뭐 석양빛으로 걷는 것처럼 보였다고 해석을 하니까 사단이 신학을 장악해버린 거죠. 지금 그러니 문 닫는 것은 뭐 뻔한 결과지요.
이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고요. 또 우리가 이 복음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는 237이라는 이런 큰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또 우리가 지금 이 여정을 또 가고 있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거지요. 증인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증인으로 부름받았지요. 하나님 주신 구원이 풍성하지요. 그냥 필요 없지요. 왜냐? 다 주셨으니까. 구원을 주신 것은 다 주신 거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았다 다 받은 거잖아요. 누집 자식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까? 마귀 자식이냐 하나님 자식이냐? 그러면 끝난 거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끝난 거지요. 모든 것이 은혜고 축복이죠. 질병도 복이지요. 하나님 자녀가 아니면은요, 그 좋은 것도 저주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 좋은 것도 저주죠. 나는 병이 없다. 그게 저주지요. 병들이 하나님 만난 게 복이죠. 돈이 없다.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찾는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죠. 돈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필요 없지요. 자식들이 잘 돼서 하나님 필요 없지요. 그게 저주고 멸망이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자녀의 그 축복을 못 누리죠. 그 엄청난 권세를 못 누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데 못 보고 있지요. 소경이죠. 평생 소경 살아갑니다. 기대가 없습니다. 거의 육신적인 기대감으로 살지요. 12가지 기대로. 오늘도 어떻게 말씀이 성취될까? 오늘 어떻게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날까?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런지, 이런 기대가 안 되는 거죠. 오늘도 가는 곳마다 신분이, 가는 곳마다 그 권세가 나타나는데, 이 구원의 축복을 사람들이 더 풍성히 하려 함이라. 더 풍성해져 가야 되는데 이상하지요.
더 비어져 가는 것 같고 그런 경우들이 참 그렇다. 오늘 이 관리가 딸이 죽었는데 그 애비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 어미의 심정이. 안 당해본 사람 모르죠. 부모하고 자매는 또 다르더라고. 형제는 다르더라고. 부모하고 형제는 또 다르더라고. 그 부모의 심정을 알 수가 없죠. 형제는요, 완전 다릅니다. 완전 달라요. 당연하죠. 안 낳았으니까. 이 아이가 죽었어요. 고칠 수 있는 분이 앞에 계신데 어떤 부모가 안 찾아갑니까? 찾아가지요. 내 아이가 죽었습니다. 손만 얹어주세요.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본 거지요. 이 관리가. 믿어진 거지요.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분이 바로 메시아구나. 그리스도구나. 그러니까 가서 요청하는 거지요. 뭐라고 합니까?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아홉 의사가 있는데, 요즘에는 얼마나 많이 발달했는지 어떤 문제가 병이 생기면은 거기에 권위 있는 사람을 찾더라고. 지역이 상관없더만. 여기 이 분야에 권위 있는 사람. 그걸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데, 옆에는 비어 있는데 거기는 막 미어 터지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항상 듣는 말 with 임마누엘 oneness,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늘 공허합니다. 마귀가 주는 거지요. 늘 항상 혼란스럽습니다. 어둡습니다. 왜냐? 사단이 활동하고 있으니까. 늘 다르죠. 아침 다르고 점심 다르고 저녁 다르고 지난주 다르고 오늘 다르고 그런 겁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할 것이 특히 우리 전도자들이 하나님 주신 구원을 회복하는 구원의 그 풍성함을 누리는 어쩌면 우리가 어디에 손을 얹어줄까? 뭐 주겠습니까? 예수님, 나는 그냥 다 필요 없고요. 나는 믿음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나는 믿음만 갖게 하옵소서. 어쩌면 뭐 아무리 다 좋은 걸 줘도 안 믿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복음이 좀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예 없더라 그 말이죠. 전부 자기 그냥 이렇게 그 12가지로 사는 거예요. 자기 꼬라지대로 살고 자기 기준대로 살고. 안타깝지요. 불쌍하지요. 아무리 목욕하고 좋은 옷을 입혀도 금방 가서 흙탕 속에 들어가 본 거예요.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평생을. 그러나 그 속에 0.1% 제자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10,000명이 한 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10,000번 하기. 걷기도 만보라고 하더만. 걷기도 만보라고 하지. 10,000번 하면 들어온대. 야, 이 제자요. 정말 이런 제자, 렘넌트들 7명. 요셉 한 명이 애굽을 그냥 쥐었다 피었다 하잖아요. 모세 한 명이. 많지 않더라고요. 10,000명이겠습니까? 예. 몇백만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어린 사무엘 하나가 블레셋 재앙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 양치고 놀던 어린아이 그 다윗이요. 세계 재앙을 막아버린 거예요. 한 명이더라고. 그 엘리야 한 명, 또 엘리사, 이사야, 바울, 디모데. 우리가 어떻게 이런 복음을 받았을까요? 어떻게? 어쩌면은 아침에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어디에 손을 얹으면 되겠습니까? 혹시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그 풍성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저 자신에게 묻습니다. 저 자신에게. 정말로 이 구원의 큰 이 엄청난 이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얼마만큼 누리는지, 구원의 풍성함을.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내가 살아나는, 어쩌면 여러분들이 살면은 됐지요. 우리의 목표는 0.1% 아닙니까? 숨은 제자 한 명 찾으려고 지금 온 우리 다락방 가족들이 그 한 명을 놓고 지금 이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한 명만 나오면 이 흑암과 저주 재앙이 멈추니까 지금 얼마나 큰 타격을 지금 주고 있습니까?
자, 예. 오늘 우리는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의사들이죠. 가장 큰 병이 아니죠. 시급한 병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 전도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또 우리의 어떤 이 스케줄 속에서 또 이 전도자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어제 잠깐 저녁에 어떤 미팅을 하면서 그냥 뭐 다른 얘기 뭐 안 나오더라고. 또 하고 말이란 게 하나님 주셔야 하잖아요. 뭐 하나님이 시간표를 보는 거지요. 하나님의 손을 보는 거지요. 신앙생활이 뭐 목사가 설득한다고 됩니까? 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걸 보는 거지요. 분지방에 터가 요동한지 연기가 가득한지 보는 거지요. 그 제단에서 지분 바 핀 그 숯 손에 가지고 와서 이 사람의 악을 제하고 죄를 사하는지 보는 거지요. 설득해서 될 것 같으면은 제자는 아니잖아요. 제자에게는 성령이 임하잖아요. 주의 천사가 심부름을 하잖아요. 흑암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지요. 또 우리는 또 이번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가 중요한 또 미션을 받았습니다. 저도 이제 한 명을 제가 마음에 담았어요. 나는 이분을 좀 한번 좀 섬겨봐야 되겠다. 하루 3번 쉽지 않겠더라고. 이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하루 3번. 천국이냐 지옥이냐. 3번 연락한다는 것은 이것은 끔찍할 것 같아요. 아침에 하나님의 감동의 메시지를 잠깐 전달한다는 거. 아니, 한 번은 시작하겠죠. 보니까 점심에 또 와. 오늘 뭔 날인가. 저녁에 또 와. 이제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laughs> 쉬운 건 아닐 것 같아. 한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또 우리는 미션을 받았으면은 또 실천해야 되잖아요. 누군가에게. 하나님 이걸 누구에게 이게 나는 좀 심부름을 할까요? 내가 24가 안 되면 이거 3번 할 수가 없잖아요. 24를 해야 3번이 가능하지요. 내가 거기에 올인하지 않고서는, 올아웃하지 않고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나님 말씀 아침에도 전달해 줄 수가 있고 점심에도 전달해 줄 수가 있고 저녁에도 전달해 줄 수 있다면 이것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응답 받아보세요. 성령 충만하지 않고서는 아마 하루 넘기기 힘들 것 같아요. 하루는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은데, 예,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오늘 하나님께 참 풍성한 이런 큰 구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계시를 우리에게 주셔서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비밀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달하게 하여 주옵시고 풍성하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급한 병 문제를 우리가 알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만났습니다. 답도 있고 문제도 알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셔서 진짜 숨은 전도 제자 만나게 하시고 하루 3번 영적 포럼할 수 있는 이런 제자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단순한 어떤 실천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큰 감동으로 포럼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빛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또 우리는 오늘 또 전도자의 여정을 갑니다. 하나님이여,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풍성하게 누리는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근본이 바뀌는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본이 바뀌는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예배 하나로 모든 문제가 치유되는, 하나님 그리스도면 다 끝나는 하나님 주신 이 구원을 풍성하게 누리는 먼저 우리 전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